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우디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캡슐 뽑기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혼석을 많이 준비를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이 준비하면은 무조건 정가를 뽑더라고요. 정가가 뽑기 싫어서 영혼석을 준비를 안 했습니다. 사실 영혼석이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는 정가뽑 안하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캡슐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 계속해서 이게 정가를 뽑았는데 오늘은 아니 한 번만 정가를 안 뽑고 지나쳤으면 좋겠네요. 자, 제일 끝에 있는 계정은 영혼석이 벌써 다 틀려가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이럴 때 극장 골 이런 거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와주나요? 아, 살짝 기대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말하면서. 자, 이제부터 시작이네요. 이 또 정가뽑의 향기가 납니다. 자, 제발 제발 마지막 계정 한 번만 나와주니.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진짜. 아, 그냥 와, 그래도 구정가 이 영혼석 700개 남았네요. 구정가가 아니네. 9번만 나왔네요. 성공했다 하기도 좀 민망합니다. 얘는 뽑기가 될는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아, 영혼석이 거들나겠는데 이거. 자, 아까 3000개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영혼석 왜 이런 말씀이. 그래도 한 번은 도전을 해야겠죠. 아, 이쪽 계정도 지금 없네요. 아, 너무 사람이 피폐해져 갑니다 이거. 거의 잘 나온 적이 없는 것 같네요. 뭐 다른 분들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저도 날먹을 할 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뽑았네. 자, 얘는 정가, 그냥 정가로 완료했습니다. 영혼석 거들났네요. 자, 마지막 희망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혼석이 없어 죽겠는데 4000개네요. 안되겠다. 자, 오늘은 뭐 어떻게 영상을 찍을 수가 없네요. 영혼석이 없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잠깐만요. 그냥 제가 오늘 영혼석이 없는 관계로 약간 힘이 없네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최종 능력치입니다. 반격 확률 증가 40%, 크뎀 80, 힛 90. 누굴 줘야 될진 잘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